오늘은 어떤 멋있는 코스터가 우리를 재미있게 해줄까요? Pixelated 이거 한번 볼까요? 이게, 이게 좀 궁금한데. 히오스 왜 이렇게 히오스 왜 이렇게 좋아해 님들. 님들 저 히오스 하면은 바로 다 나갈 거잖아요. 이번에 친구가, 아유, 로딩, 로딩 다 됐다. 어, 와, 이 뭐지? 입구가 어떻게 되는 거죠? 여기가 일단 여기로 들어가는 것 같아요. Pixelated 플래닛코스터 이쪽으로 들어오라고 하네요. 이리로 들어오도록 해. 자, 들어가 봅시다. 화살표가 이렇게 음, 굉장히 친절하게 화살표가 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그리고 코스터가 평점 괜찮은 것 같아요. 평점 괜찮고요. 음악, 음악 설정돼 있나? 아, 음악 없으면 돼 있네. 사용자 음악. 아, 새로 고침. 아, 떴다, 떴다. 오케이. 아, 이러면 되는구나. 아, 이렇게 하면 새로 고침하면 다 들어오네요. 오케이. 음악도 넣었고요. 테스트 한번 바로 볼까요? 얘는 어떤 코스터려나? 오! 오, 느낌 좋아, 느낌 좋아. 어, 비지엠 괜찮고요. 이야. 와, 정신 하나도 없다, 근데. 조명 트리거 지금 바닥에서 열차 지나갈 때마다 바닥에서 계속 터지고 있어요. 약간 클럽 느낌인데, 이건. 어어어. 오. 야, 이거 코스 어떻게 짰대? <laughs> 아, 근데 조명 트리거 터지는 것도 엄청 신경 많이 써놨네요. 이런, 이런 색깔의 코스, 저기 뭐지? 블럭이 있었나? 플래닛 코스터에? 뭐야, 뭐야, 왜 아무것도 안 보여? 오, 멋있다, 멋있다. 음, 음. 그냥 이 건물 안에서 계속 그냥 뺑뺑이 돌리는 느낌이네요. 그냥. 와, 근데 이걸 굉장히 좁은 공간에 밀도 있게 잘 깔아놨다. 약간 조명 트리거가 조금 아쉬워요. 그러니까 열차보다 좀 더 앞에서 트리거가 터져야 더 멋있을 것 같은데 열차가 오자마자 그 위치에서 조명이 바로 켜지는 것 같아요, 지금. 음, 조금씩 조금씩 앞에 놔두면 좋았을 텐데 그게 아닌 게 조금 아쉽네. 예를 들어서 지금 열차 이렇게 돼 있는데 좌석 좀 뒤로 가면은, 아, 이거밖에 없구나, 좌석이. 아, 뭐 없네요. 음. 오, 여긴 어떤 구역이지?
오, 오, 끝난 거야? <laughs> 이러고 끝난 거야? 아, 허무하네. 상당히. 뭐랄까 좀 허무하네요. 음. 다시 한번 볼게요. 이번에는 이렇게 해서 봐야겠다. 뭐랄까 이 코스터는 음, 잘 만들었는데요. 어, 잘 만들었는데 감동이 부족해. <laughs> 감동이 부족한 코스터야. 약간 약간 분량도 처음에는 굉장히 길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렇게 뭐 딱히 길지도 않고, 일단 음, 딱히 분량이 길지도 않으면서 음, 뭐라고 해야 되나? 뭐 특별한 게 없네요. 아직 그렇게 봤을 때 뭐 이렇게 어 뭐 그냥 이런 공간에 일단 이 레일 하나하나의 조명을 다 트리거로 깐 거는 박수 칠 만한 일인데, 약간 그 트리거 활용도 조금 앞에 배치해가지고 더 밝게 조명이 터졌으면 더 멋지지 않았을까 싶은 아쉬움이 조금 있고, 예, 조금 애매합니다. 오늘 생각보다 처음에는 굉장히 기대를 많이 한 코스터인데 막상 타보니까 예, 그냥 그 사진이 다였네요.